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우리 삼성전자는요, 여러분들 우리 11만원 이상 돌파를 하면서 현재 4%에서 5%까지 가능성 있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최고점이기 때문에 조정받을 수 있다라는 말도 안 되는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저는 지금부터가 더 본격적인 상승이고요. 여기서부터 새로운 역사가 더 나와줄 수 있다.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부분은요, 20만원 이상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20만원에서 30만원까지 여러분들께서 체크를 해주시면 되며, 지금 삼성전자 보시는 것처럼 12만 전자가 보인다. 오늘만 5% 넘게 올랐고요. 거기에 대한 이유 바로 사업에 대한 2조 이상의 인수가 지금 진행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차트 이상으로 미국과 중국에 대한 관세 전쟁 때문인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 우리나라 삼성전자 반도체에 들어가고 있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희토류입니다. 이 희토류 안에 들어가고 있는 부품을 트럼프가 대중관세 57%에서 47%까지 인하를 해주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무슨 말이죠? 실제적으로 외국인 투자자들이 우리 삼성전자에 더 쉽게 들어와 줄 수 있다라는 것이죠. 또한 삼성전자가 이번 2026년도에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바로 공시 내용들도 앞두고 있습니다. 2026년 1월 6일과 1월 초에 나와줄 수 있는 이러한 공시들이 지금 이렇게 올랐는데 불구하고 공시가 나오면서 뉴스와 함께 더불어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더 강하게 들어와 줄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제가 말하고 싶은 부분은 여러분들 지금 어떻습니까? 5만원짜리 주식이 지금 쭉 오르면서 거의 2배 이상 올랐죠. 근데 관세에 대한 혜택들과 모멘텀에 대한 부분으로 지금부터가 더 본격적인 상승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지금 중요한 건 삼성전자는 우리 중장기적으로 더 안전하게 상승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미국과 중국에 대한 관세 전쟁으로 혜택을 받고 미국 월가에서는요 2026년도에 매수를 외친 10대 기업 중 하나로 저희가 지금 손꼽고 있는 종목 하나가 있습니다. 최근부터 지속적으로 매집이 엄청나게 들어와주고 있어서 제가 계산을 해보니 5개월 동안 860억 이상의 매집이 완료가 되었다. 거래량을 보니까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는데 여러분 주가는 아직도 오르고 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자, 이 종목은 여러분 정말로 엄청난 상승을 예고하고 있고요. 저는 단기적으로 이 종목이 가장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 중 하나다라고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종목 왜 이렇게 매집이 되고 있냐? 제가 좀 살펴보니까 최근까지 제3자 배정 유상증자 방식으로 인수합병에 대한 부분이 공시로 나와 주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께 단기적으로 가장 큰 종목, 이 한 종목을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단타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확인하시고 매집되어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른 분들에겐 공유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먼저 수익 매도를 하시고 그 다음에 다른 분들에게 공유하는 건 상관이 없지만은요, 다른 분들에게 이분 저분에게 너무 많이 공유하면 매집이 풀려버릴 수 있다. 왜냐? 저는 여러분에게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그 이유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려드릴 텐데, 여러분들이 다른 분들에게 막 이렇게 공유를 하게 되면 이 자체가 되지 않기 때문에 풀려버리죠. 그래서 여러분들 먼저 매수를 하면서 수익 매도를 보라 이겁니다. 자, 지금부터 삼성전자의 뒤를 이을 가장 중요한 종목, 이 한 가지 단타 종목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이 무엇인지부터 여러분들에게 이 설명을 해드리기 앞서서 종목부터 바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죠. 010-5722-7465로 자, 제 이름 정우라고 여러분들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영상에서 뭐 종목 매수, 매도 이런 거 말씀드린 거 여러분 정책 때문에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보안도 그렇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자, 이렇게 정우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지금부터 준비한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수익 매도할 수 있는 이 목표 가격과 그리고 왜 상승하는지에 대한 이유들과 가장 지금부터 뒤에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AI 혁신에서 가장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중심에 서 있는 바로 이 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보안 때문에도 그러니까 문자를 지금부터 무료로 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제 이름을 보내드리는 건 그만큼 자신 있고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딱 한 가지만 여러분 부탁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처음부터 끝까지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여러분들에게 좋아요와 구독 요걸 한번 부탁을 드리는 거 있어요. 채널을 키우기 위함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저에게 종목을 받으시고 다른 사람들에게 공유하시는 건 조금 그렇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수익 매도를 완벽하게 하시고 그 다음 자랑하시는 건 상관없지만 우리가 진행하고 있는 무료로 또 종목을 드리고 너무 많이 매수세가 쌓여버리면 실질적으로 꼬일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만 수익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너무 서론이 길었죠. 지금부터 종목 브리핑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회사는요, 엔비디아와 삼성전자가 공동으로 추진하고 있는 차세대 AI 수술용 로봇으로 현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스마트 팩토리 구축을 위해서 현재 기술 공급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최근에 이 엔비디아가 개발하고 있는 모든 로봇에서 삼성과 같이 만들 것이다 라고 발표를 했고요. 여기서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는 AI와 함께 진행하고 있는 뭐 구글 등등 이러한 기업들이 여기에 수술 로봇에서 관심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이 수술 로봇을 바로 사람에게 적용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게 바로 가상으로 완벽하게 지금 재현을 하고 있고, 이 공급 시뮬레이션 또한 글로벌 기업들과 공급 계약을 현재 하고 있고요. 지금 시뮬레이션에 대한 이러한 독보적인 기술력이 인정받았기 때문에 연 매출이 지금 2배 이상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현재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거래량이 터져 나와 주었었을 때 지금 720원에서부터 1100원까지 지속적으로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입수한 정보로는요, 여러분 메이저 세력들이 얼마 32,000원까지 올리겠다라고 이야기를 먼저 들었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께서 절대로 이 부분 32,000원까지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우리는 안전하게 지금 720원, 그러니까 거의 한 800원 정도의 물량을 확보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우리는 얼마까지 가냐? 딱 28,000원까지만 수익 매도를 하고 안전하게 빠져나올 것입니다. 딱 요 정도만, 몇 배죠? 25배 정도만 수익을 보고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절대로 욕심 부리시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뭐라고 말씀드리죠? 안전하게 투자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그러니까 이전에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었던 분들, 그리고 실제로 지금 구독이라고 함께 문자를 보내주신 여러분들에게만 제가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는 게 다른 분들에게는 공유하지 마셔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 제 영상을 보신 적 없고 저와 함께 수익을 만드신 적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잘 모르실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사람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32,000원까지 올라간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요, 실제 사람들은 32,000원에서도 안 팔아요. 왜? 더 올라가고 나서 쭉 개미털기를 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지켜주실 분들, 그러니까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거의 지금 750원에서 800원의 물량을 매수하고 있고요. 안전하게 28,000원까지만 수익 매도를 딱 25배 정도만 욕심 부리지 말고 천천하게 수익 매도를 하면서 안전하게 나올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계속 당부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사실 외국인이 우리나라에게 이렇게 큰 돈을 투자하는 건 솔직히 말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또 중요한 게 무엇이죠? 잭슨 항이 우리나라까지 날라와서 이러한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계속 뭐라고 했습니까? 로봇에 대한 언급들을 계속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로봇에 관련 정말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이러한 이야기들을 하고요. 저는 이렇게 대기업 총수들이 모여서 단순하게 뭐 식당 로봇, 무슨 로봇, 공장 로봇, 뭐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벌써 앞으로 퍼져 있죠. 저는 지금 그래서 계속 중요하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게 바로 이 AI 수술 로봇이라는 것입니다. 아직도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 010-5722-7465로 정우라고 안 보내신 분들 없으시겠죠? 저에게 지금 아직도 늦지 않았으니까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보신 분들에게 제가 전자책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점 매매에 대해서 공시와 재무, 테마에 대한 이러한 내용들을 제가 좀 준비를 많이 한 부분이고요. 이렇게 받으시면은 아래 쭉 내려가시면서 여러분들이 주식을 오래 하시든 오래 하지 않으시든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전자책이니까요. 꼭 한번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맨 마지막에는요, 실제로 이 조건 검색식을 사용하실 수 있는 이러한 부분까지 제가 다 넣어드렸으니까 여러분께서 모두 다 편하게 이렇게 그림 맞추기 식으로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다라는 걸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죠. 여기 010-5722-7465로 자, 여러분들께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제가 준비한 전자책 여러분들께 함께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